아래에 지금 주어져 있는 이야기는요, 피타고라스 제자에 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제자가 모두 몇 명인지 구해보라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 저는 전체 제자를 X명이라고 두고 한번 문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자의 2분의 1은 수의 아름다움을 탐구하고, 그러면 아름다움을 탐구하는 제자는 2분의 1x, 그리고 4분의 1은 자연의 이치를 연구한다고 합니다. 자연의 이치를 연구하는 제자는 4분의 1x명, 그리고 7분의 1x, 이 친구들은 굳게 입을 다물고 사색에 잠겨 있다고 하네요. 그 외에 여자인 제자가 3명 이렇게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모든 제자의 전부라고 했기 때문에 다 더한 값이 x와 같겠다. 이렇게 식을 작성해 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셔서 우리는 x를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분모가 2, 4, 7 이렇게 세 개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것들의 최소 공배수인 28을 곱해서 모두 분수를 사라지게 만들어 주시면 14x 플러스 7x 플러스 4x 플러스 84는 28x가 되므로 따라서 x의 값이 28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답 28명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